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특보 현황 보시면 현재 동해안과 남해안, 제주도에 풍랑특보 내려져 있습니다. 그 밖의 해역에서도 특보가 예상되는데요. 더불어 바람도 거칠어지겠습니다. 금요일 새벽 강원도 지역을 시작으로 강풍특보 발효되겠습니다. 낚시 예정이셨던 분들은 낚시보다는 가족과 함께하는 금요일 보내셔야겠습니다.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역시나 지수 상황에 빨간불이 가득 들어왔습니다. 전 포인트에서 십 미터를 웃도는 바람이 불며 낚시가 어렵겠는데요. 자세히 보겠습니다. 서해안입니다. 가거도는 파고가 이 미터까지 높아지겠고 바람마저 거세게 불겠습니다. 국화도나 신시도, 상왕등도 역시 특보의 영향권이 있으니 낚시는 다음을 기약하시기 바랍니다. 남해안 보겠습니다. 전 포인트 초속 약 십사 미터에서 십육 미터의 아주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. 신지도를 제외하고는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. 바람으로 인해 파도가 높아질 수 있으니 해안가 접근 자제하셔야겠습니다. 동해안 역시 비슷한 상황입니다. 아야진항 보시면 나뭇가지가 꺾일 정도의 강한 바람이 불어오겠는데요. 낚시는커녕 야외 활동도 어렵겠습니다. 그 외 지역에서도 초속 약 십오 미터 이상의 바람이 불어옵니다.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제주 연안입니다. 먼저 보통 들어온 성산포는 파고 영 점 삼 미터로 물결이 아주 잔잔하게 일렁이겠고요. 대상어와의 물때합이 좋겠습니다. 다만 제주도 전역 거친 바람이 불며 낚싯대 잡기 쉽지 않겠습니다. 무리한 출조보다는 따뜻하고 쾌적한 실내에 머물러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